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깜짝 애인 공개로 화제를 모았죠? 네.
<laughs> 아니 진짜로요. 이름 밝히는 것보다 그냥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지금 한 별 관심들이 없어서.
네, 아무래도 임창정 씨 특유의 코믹함과 유쾌함으로 여자친구의 마음을 잡은 것이 아닐까 싶어요.
8, 9개월 정도 만났고요. 케이크 데코레이션 하는 26살이고요. 친구 소개로 만났어요. 연예인 중에 되게 닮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복합적으로 막 이렇게 생겼어요. 수술 어디서 했는지 아주.
자, 여자친구가 우울해할 때는 저렇게 멋진 노래 솜씨로 마음을 달래주지 않을까 싶죠?
오빠는 언제쯤 뉴욕 들어갈 거야?
풀하우스의 자신감 넘치는 남자 김성수 씨. 똑 떨어지는 외모와는 달리 진짜 순정파라는데요.
근데 어떡하냐? 난 뉴욕 안 들어가는데.
7년간 교제한 애인을 고백했었습니다.
한 7년 정도 사귀었어요.
오래 사귀었네.
네.
어떤 여자예요? 여자친구 소개를
아, 여자친구 소개. <laughs> 여자친구가 굉장히 낙천적이고 긍정적이에요. 귀엽고. 그리고 사람의 말을 굉장히 잘 들어줘요.
성격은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 당장 그 실수를 지적하기보단 나한테 생각할 여유를 준다라는 거. 숨기면 제 여자친구가 상처받지 않을까요? 제 여자친구가 물론 내가 진짜 힘들게 이쪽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지만 뭐를 위해서 숨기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뭐를 위해서 숨길까?
부드러운 미소의 지진희 씨 또한 탤런트 데뷔 이전 6년간 교제해온 애인이 있음을 밝혔는데요. 오는 11월 드디어 새 신랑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귀여운 남자 강동원 씨, 데뷔하자마자 애인이 있다는 걸 당당히 공개했었죠.
누나 살 좀 빠진 것 같다. 그지?
꽤 오래된 여자친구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여자친구 있어요? 네. 오, 멋있어. 나중에 여자친구 주소 좀 가르쳐줘요. 편지 하려고 그러지? 행운의 편지 보내라고. 행운의 편지가 어떻게 되는 거죠?
잡지 화보 촬영을 하며 만난 모델 출신의 여성과 2년 넘게 교제 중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빨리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해요.
진짜로?
네, 저 요새 결혼하고 싶어요.
이것도 화제가 될 만한 발언하셨군요.
깜찍한 허영란 씨, 도대체 누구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얘기일까요?
예. 뭐 남자친구 있는 거 다들 아실 테고 그 남자친구랑 결혼하고 싶다 이 얘기죠.
사랑하는 이에게.
바로 이 사람, 최민용 씨와 핑크빛 사랑을 키워가고 있답니다.
정말 최고의 인기 오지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 가면 어떤 놈은 어떤 <laughs> 학생이 지나가는데 다 2 더하기 3 하는데 어떤 친구는 3 더하기 씨 어디 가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는 거야.
3 더하기 2는 오지호 씨의 여자친구가 있습니까?
예, 예. 집에 있어요, 집에. 자기 집에.
아, 자기 집에 있어요.
지금 나오세요.
밝히신 건데 그걸 보통 연예인분들은 밝히는 경우가 정말 극소수예요.
아니, 요새는 많이 당당하게 좀 많이 밝히시는 것 같아요.
요즘엔 좀 그런데 인기가 떨어질까봐 안 밝히는 경우도 많은데 솔직히 오지호 씨 정도면은 여성 팬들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여자친구 있다고 밝히면은.
예. 아, 저는 지금 이 아줌마 팬들이 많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거는 별 지장 없어요.
네.
<laughs> 그렇게 밝힐 수 있는 이유가 저는 궁금해요. 용기 같은 게.
그 용기라기보다는요, 그 친구에 대한 어떤 예의인 것 같아요. 네, 그 주변 분들은 다 알잖아요. 근데 뭐 방송이라고 해서 좀 얘기하기 껄끄러운 면도 있지만 <laughs> 그 친구한테 대한 예의상.
그렇죠. 예, 예.
예.
좋아하는 여배우가 둘 있어요.
홍지호 씨, 이윤성 씨와 좋은 만남을 갖고 있다죠?
예. 한 분은 이미숙 씨고요.
총수니까.
한 분은 이윤성 씨인데.
앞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보다 나은 생활을 하도록.
최근 스타들의 공통점, 솔직함이 더 큰 매력으로 다가와 팬들에게 호감을 얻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한 연예가 이슈, 스타들의 당당하고 솔직한 고백은 계속됩니다.
분위기를 띄우는 스타들의 나만의 비법 전격 공개합니다. 무대 위에 내가 있다. 신화입니다. 무대에서 그 객석, 관객, 수없이 많은 10,000명이 넘는 관객분들이 좀 분위기가 다운된 것 같다.
저는 그런 일이 없죠. 저는 그런 일이 없죠.
네. 더 이상 인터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만에 하나 천에 하나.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
하트 이렇게 각기로 해서 하트로.
아니 이런 터프한 분이 하트를 그릴 줄 알아요? 빨리.
자, 봅시다.
자, 확인해보죠. 이렇게 나와서
딱딱딱딱.
우와.
딱딱딱딱.
그런 분위기가 살아난다고 하는군요.
동완군은 어떤? 동완군은요. 저는 반대로.
재치가 있습니다.
반대로 그리죠. 반대로 그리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뚝뚝뚝뚝.
에릭 형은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랩을 할 때 모션들 있잖아요. 되게 멋있어요.
<laughs> 자, 앤디 씨 흉내 에릭 씨 인정할 수 없다는 표정인데요. 이겁니다, 이거.
이래요. 그러다가
분위기를 띄우는 거예요.
아니 이게 마지막에 마무리는?
마무리는 피스로 합니다.
근데 의외로 무대에서 분위기 안 좋을 때 저희들끼리 막 웃고 떠들면서 이렇게 좀 어루만져요.
베이복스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거를 보고서 너무 좋아하세요.
서로 어루만지면 분위기가 좋아집니다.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섹시한 동작을 많이 하면 분위기가 갑자기 확 살아나요.
얌전하게 하다가 우리가 점점 모여요.
얌전하게
그다음부터 여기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집니다.
베이비복스는 뭉치면서 섹시해진다고 하는군요.
이 분위기를 빨리 반전시켜야겠다 할 때는 그냥 춤도 안 추고 노래 부르면서 꼭 한 사람을 찍어요. 그냥 이렇게 계속 계속 봐요. 이렇게 눈으로.
같은 건 안 해요?
아, 윙크하면 맞아요. 윙크하면 큰일 나요. 네. 그리고 저는 윙크도 잘 못해요. 큰일 나죠.
지난주 어린이 대공연인가?
네.
그 공연 때 윙크하는 그림이 또 저희한테 있거든요.
자료가 있습니다. 걸렸습니다.
했어요. 했는데요. 했어요. 윙크 좀 하고요. 가끔씩 줄여서 하고요. 네, 많이는 안 합니다. 또 그것도 자료화면이 있나요?
자, 물론입니다. 잘 보세요. 비가 윙크를 합니다. 양쪽 눈, 그 다음 한쪽 눈, 한쪽 눈. 봤습니까? 잘 봐야 돼요. 자, 쓰러집니다. 아이고 내 심장, 아이고 내 심장.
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저희 노래에서도 저희가 가끔 하고
예, 노래
감사!
감사라는 분위기가 띱니다. 감사! 저 V입니다. V자 애교 표시. 자, 인순이 씨는 어떨까요? 무대를 벌이고요. 아예 팬 속으로 들어가는 스타 인순이 씨. 보는 공연이 아니라 함께하는 공연이죠. 자, 김종진 씨 낭패를 보고 맙니다. 밑으로 떨어졌죠? 만화영화처럼 힘들게 올라오죠. 하지만 자존심 도전, 재도전 성공입니다.
이번에는 살짝 옆으로 떨어지네요.
예, 두려웠던 거죠. 자, 김제동 씨 이렇게 분위기를 살립니다. 돌발 상황이 바로 분위기를 띄우는 거죠. 관객들 너무너무 좋아하죠. 분위기 떴습니다. 플라워 고유진 씨.
여러분, 내일 아침에 목이 멀쩡한 사람 있으면 미워할 거야.
김경호 씨 성대모사로 분위기를 띄우죠.
준비되십니까? 진짜로? 정말로? 내일 아침에 목이 멀쩡한 사람 있으면 미워할 거야.
아, 대단하죠?
유진 씨 요즘 활동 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 흉내 좀 그만 내지 이제. <laughs> 이제는 이제 그 유행 지났고.